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자녀를 더 사랑할수록 오히려 더 멀어지고 있다는 안타까운 현실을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35년간 가족 상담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부모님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녀와의 관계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특히 자녀가 성인이 된 후에 그런 고민을 털어놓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녀에게 안부 전화를 걸까 말까 매일 망설이시지는 않나요? 연락하면 잔소리라고 여겨질까 봐 조심스럽고 안 하면 관심 없는 부모라고 생각될까 봐 걱정되시죠. 자녀가 좋은 일이 있어도 나중에 알게 되고 힘든 일이 있어도 말해주지 않아서 속상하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고민을 했던 사람 중 하나입니다. 세 자녀를 키우면서 특히 막내딸과의 관계에서 그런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대학생이 된 딸에게 매일 안부를 물었는데 어느 날 딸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딸이 먼저 전화를 걸어서 하루 있었던 일들을 자세히 들려줘요. 무엇이 이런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바로 기다림의 지혜를 배웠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 자녀와의 관계에서 느끼시던 그 답답함과 서운함에서 벗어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자녀가 먼저 보고 싶다고 연락하게 만드는 따뜻한 방법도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녀와의 관계가 더 편안해지는 지혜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혹시 자녀와의 관계 때문에 마음이 무거우셨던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자녀에게 언제 연락해야 할까? 이런 말 해도 될까? 혹시 내가 너무 간섭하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65세 박영희 씨는 아들에게 매일 아침 일어났는지 문자를 보내셨어요. 처음에는 아들도 잘 지낸다고 답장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답장이 늦어지더니 아예 답장을 하지 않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이렇게 말했대요. 왜 매일 확인하시냐고, 자신도 이제 어른인데 혼자 일어날 수 있다고 말이에요. 박영희 씨는 그때 정말 당황스러우셨다고 해요. 사랑하는 마음에서 한 일인데 아들에게는 감시받는 기분이었다는 걸 그때 깨달으셨대요.
또 다른 분인 70세 이정남 씨는 딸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매번 댓글을 다셨는데 딸이 친구들이 보니까 민망하다고 하소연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딸의 일상을 궁금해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젊은 세대에게는 그런 방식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부모님들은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자녀들은 점점 더 연락을 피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님은 더 걱정이 되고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제가 만났던 또 다른 분인 68세 김순자 씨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들이 결혼한 후로 연락이 뜸해졌는데 며느리 눈치 때문인지 아들이 전화를 받아도 대화가 어색하다고요. 예전에는 그렇게 자주 통화했는데 지금은 명절 인사 정도만 하게 되었다고 속상해하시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부모님들은 더욱 답답해지죠. 자녀가 잘 지내는지 궁금하지만 연락하기는 눈치가 보이고 그렇다고 연락하지 않으면 무관심한 부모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이런 악순환을 끊고 자녀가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또한 자녀와 통화할 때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따뜻한 대화법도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자녀와 얼마나 자주 연락하시나요? 혹시 연락할 때마다 조심스러우신가요? 댓글로 솔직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그렇다면 자녀와 통화할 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말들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말들은 자녀의 마음을 닫게 만들고 다음 연락을 더욱 어렵게 만들거든요. 첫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왜 이제야 연락하냐는 말입니다. 자녀의 연락을 원망으로 받아들이면 다음 연락이 더 어려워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68세 최순덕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최순덕 씨는 한 달 만에 온 딸의 전화의 첫마디로 왜 이제야 연락하냐고 원망을 표현하셨어요. 딸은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말이 없더니 급하게 전화를 끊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 딸은 3개월간 연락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최순덕 씨는 그때서야 자신의 말이 얼마나 상처가 되었는지 깨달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딸 입장에서는 바쁜 와중에 용기 내어 전화했는데 첫마디가 원망이니 얼마나 실망스러웠을까요? 나중에 딸과 화해한 후에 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엄마에게 전화할 때마다 혼날까봐 긴장된다고, 그래서 전화하기가 점점 어려워진다고요. 어떤 상황이든 연락해줘서 고맙다는 말이 첫마디가 되어야 합니다. 서운한 마음이 들어도 3초 참고 긍정적인 반응을 먼저 보이세요. 자녀가 용기 내어 전화한 그 마음을 소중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돈은 괜찮냐는 말입니다. 경제적 걱정보다는 전반적인 안부가 우선입니다. 69세 김철수 씨는 아들과 통화할 때마다 돈 이야기를 먼저 꺼내셨는데 아들이 아빠는 나를 돈으로만 보는 것 같다고 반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김철수 씨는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며 아들이 혹시 돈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에서 그런 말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들 입장에서는 아빠가 자신의 능력을 믿지 못한다고 느꼈다고 해요. 특히 아들이 결혼 준비를 할 때 김철수 씨가 매번 돈 걱정을 하시니까 아들이 결혼 계획을 아빠에게 상의하기 어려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빠가 경제적인 부분만 신경 쓰는 것 같아서 다른 고민들을 털어놓을 수 없었다고요. 요즘 어떻게 지내냐는 식의 열린 질문으로 시작하세요. 자녀가 먼저 경제적인 어려움을 털어놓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돈 이야기는 자녀 쪽에서 도움을 요청할 때까지 참아주세요. 자녀 입장에서는 어떤 기분일까요? 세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밥은 먹고 다니냐는 말입니다. 성인 자녀를 어린아이 취급하는 느낌을 줍니다. 72세 송옥자 씨는 35살 며느리에게 매번 식사를 했는지 확인하셨는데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저를 아기로 보시나 보다고 서운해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송옥자 씨는 며느리를 친딸처럼 생각해서 그런 말을 했다고 하시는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자신의 기본적인 생활 능력을 의심받는다고 느꼈다고 해요. 특히 직장을 다니는 며느리에게 매번 식사 여부를 확인하니까 며느리가 업무에 집중하기 어렵다고 하소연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아들을 통해 이런 이야기를 들은 송옥자 씨는 정말 당황스러우셨다고 해요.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었는데 그것이 간섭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구체적인 일상보다는 전반적인 컨디션을 물어보세요. 기본적인 생활 능력은 믿고 맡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에게는 그만한 능력이 충분히 있다는 걸 인정해 주세요. 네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언제 결혼할 거냐는 말입니다. 개인의 인생 계획에 대한 압박은 금물입니다. 66세 정미영 씨는 38살 아들에게 결혼을 재촉하셨는데 아들이 명절에도 집에 오기를 꺼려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미영 씨는 또래 아들을 둔 친구들과 이야기하다 보니 자꾸 결혼 이야기가 나와서 아들에게도 그런 말을 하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아들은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해요. 특히 연인과 헤어진 후 혼자 지내는 시간이 필요했는데 엄마가 자꾸 결혼 이야기를 하니까 집에 가기가 부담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나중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엄마가 결혼 이야기만 하니까 자신의 다른 고민들이나 관심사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 점점 대화 거리가 줄어들고 만나는 시간도 줄어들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현재의 행복에 관심을 갖고 응원해 주세요. 사회적인 시선보다 자녀의 마음이 우선입니다. 결혼은 개인의 선택이라는 걸 인정해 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섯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다른 집 아이는 이런데라는 말입니다. 비교는 자녀의 자존감을 깎아내립니다. 70세 한병택 씨는 아들을 친구 자녀와 비교하셨는데 아들이 아빠에게는 저보다 남이 더 소중한가 보다고 상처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병택 씨는 아들이 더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른 집 자녀의 성공 사례를 이야기했다고 하시는데 아들은 그것을 자신에 대한 실망으로 받아들였다고 해요. 특히 아들이 직장에서 승진해서 밀렸을 때 한병택 씨가 친구 아들의 승진 소식을 이야기하니까 아들이 이미 상처받은 상황에서 더 큰 상처를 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들이 나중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아빠는 항상 다른 사람과 저를 비교하시는데 제가 잘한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 좋은 일이 있어도 아빠에게 말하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자녀만의 장점과 노력을 인정하고 격려해 주세요. 각자의 길이 다르다는 걸 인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아이는 우리 아이만의 특별함이 있어요. 여섯 번째로 하면 안 되는 말은 우리가 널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라는 말입니다. 과거의 희생을 들먹이면 죄책감만 가중됩니다. 67세 유정화 씨는 딸에게 양육의 어려움을 토로하셨는데 딸이 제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나요? 라고 극단적으로 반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유정화 씨는 딸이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위험하다는 생각에 그런 말을 하셨다고 해요. 딸을 키우느라 자신이 얼마나 희생했는지 이야기하며 안정적인 길을 가라고 하셨는데 딸은 그것을 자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원망으로 받아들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딸이 나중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엄마가 자신을 키운 것을 후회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슬펐다고요. 그리고 자신의 선택에 대해 조언을 구하고 싶었는데 과거 이야기만 나오니까 대화가 불가능했다고 하더라고요. 부모 역할은 선택이었음을 인정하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과거를 무기로 사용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의 관계에 집중해 주세요. 이 방법들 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실 것은 무엇인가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6가지 말들은 자녀의 마음을 닫게 만드는 대표적인 표현들입니다. 이런 말들 대신에 자녀가 편안해하는 말들을 해주시면 자녀들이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렇다면 자녀가 연락했을 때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말은 연락해줘서 고맙다는 말입니다. 자녀가 바쁜 시간을 내어 부모에게 연락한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해요. 이 한마디만으로도 자녀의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두 번째로 해야 할 말은 내 이야기 듣는 게 가장 즐겁다는 말입니다. 자녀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묻지 말고 전반적인 안부를 물어서 자녀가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세 번째로 해야 할 말은 내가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자녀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뜻을 전달하는 거죠. 부모의 기대나 바람보다는 자녀의 행복이 우선이라는 걸 알려주세요. 네 번째로 해야 할 말은 언제든 필요하면 말해. 기다리고 있을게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강요하지는 말아야 해요. 그냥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는 뜻으로만 전달하세요.
이렇게 하면 자녀가 정말 필요할 때 부담 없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로 해야 할 말은 건강하게만 지내주면 된다는 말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바라는 가장 큰 것은 건강이라는 걸 분명히 해주세요. 다른 것들은 모두 부차적인 것이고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려주시면 자녀들이 마음의 부담을 덜 수 있어요. 이런 따뜻한 말들이 자녀의 마음을 열고 더 자주 연락하고 싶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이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털어놓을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런데 왜 기다림이 더 큰 사랑일까요? 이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와 심리학적 배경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심리학에서 말하는 역설적 접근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압박을 줄일수록 상대방이 편안해진다는 원리예요. 요리할 때 뚜껑을 자주 열면 밥이 설익듯이 관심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자녀에게 너무 자주 연락하면 오히려 부담을 주게 되어요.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관심과 간섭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회피 행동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특히 성인 자녀의 경우 독립성을 인정받고 싶어 하는데 부모의 지나친 관심은 이런 욕구와 충돌하게 되죠. 또한 세대 차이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젊은 세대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것이 예의라고 생각해요. 매일 연락하지 않는 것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의미로 해석하지 마세요. 그들에게는 그들만의 소통 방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즘 젊은 세대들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일상을 공유하는 것을 선호해요. 직접 전화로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이런 방식으로 소통하는 것이 더 편하다고 느끼죠. 이런 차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 관계를 구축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믿고 기다려주는 것이 더 큰 안정감과 자유로움을 제공해요. 간섭받지 않는다는 안심이 오히려 더 자주 소통하게 만들죠. 자녀들이 부모를 신뢰하게 되면 정말 필요할 때 먼저 연락하게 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70세 박정자 씨는 아들에게 매일 전화를 하셨는데 아들이 점점 대화를 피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먼저 연락하지 말라고 조언했는데 놀랍게도 사흘 만에 아들이 먼저 전화를 걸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들이 엄마가 아프신 건 아닌지 걱정되어서 전화했다고 하더라고요. 부모의 정서적 성장도 필요합니다. 자녀에 대한 과도한 걱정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해요.
화분에 물을 매일 주면 뿌리가 썩듯이 사랑도 적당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믿고 기다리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에요. 자녀들은 부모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충분히 있어요. 부모가 도와주지 않아도 잘 살아갈 수 있다는 걸 믿어주세요. 이런 믿음이 있으면 불필요한 걱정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독립 과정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는 부모로부터의 정서적 독립이 필요해요. 이 과정에서 거리를 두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모가 서운해할 일이 아니라 축하해야 할 일이에요. 특히 자녀가 결혼하거나 새로운 환경에서 생활하게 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때 부모가 과도하게 개입하려고 하면 오히려 관계가 악화될 수 있어요. 대신 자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고 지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다림이라는 사랑의 언어를 배우시면 자녀와 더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기다려 주세요. 자녀들이 성숙해지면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 실제로 많은 자녀들이 자신이 부모가 된 후에야 부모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되어요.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부모님 자신의 삶도 충실하게 가꿔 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있다는 것, 자녀가 건강하게 자라준 것, 자녀가 연락해 주는 것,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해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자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와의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들어주는 것입니다. 조언하려고 하지 말고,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들어주기만 하세요. 자녀들은 부모의 해결책보다는 부모의 관심과 공감을 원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는 여유로운 부모가 되어주세요. 오늘부터 일주일만 자녀에게 먼저 연락하지 마세요. 그 대신 자녀가 연락했을 때 고맙다는 말부터 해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겁니다. 기다림이라는 사랑의 언어를 배우시면 자녀와 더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언젠가 자녀가 먼저 보고 싶다고 말하는 그날이 올 겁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부모님을 사랑합니다. 다만 표현하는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그들의 방식을 이해하고 받아들여 주세요. 그리고 자녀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입니다. 과거의 일들을 자꾸 꺼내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자녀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자녀가 부모에게 연락하는 것은 특별한 일입니다. 그 연락을 받으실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마세요. 그 감사함이 자녀에게 전해지면 자녀들도 더 자주 연락하고 싶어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모님 자신의 삶도 충실하게 살아가세요. 자녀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 자신의 취미와 관심사도 가져보세요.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자녀들도 더 존경하게 될 거고 대화할 거리도 더 많아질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녀와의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모든 부모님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